안녕하세요, 뇽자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업데이트는 안하고 매일 버그는 잡는데 버그가 끊이질 않는 버그 갓게임 웨얼아유영 온라인 파스모포비아의 감옥맵 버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버그는 감옥맵이 베타 서버에 처음 나왔을 때부터 있던 버그인데요. 맵을 돌아다니지 않고 이 맵에 위자보드나 뼈가 있는지 확실하게 알아낼 수 있는 버그죠. 이 버그의 발동 조건은 따로 없습니다. 이렇게 그냥 벽으로 가시면 됩니다. 솔직히 말하자면 버그라고 할 것도 없고 개발자의 오류라고 할 수 있겠네요. 대신 준비물 하나가 필요한데요. 카메라가 필요하겠습니다. 오른쪽 벽은 안되고 왼쪽 벽으로 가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그냥 걸어가시면 마치 원래 있던 길인 것처럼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는데요. 여기서 왼쪽 방과 오른쪽 방이 아닌 가운데 벽을 바라보고 끼어있는 듯한 상태에서 바로 앉아주세요. 그리고 사진을 찍어줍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현재 이 맵에 위자보드와 뼈가 있다는 걸 손쉽게 알아낼 수 있는데요. 사진이 찍힌 위치를 보고 위자보드와 뼈가 어디 있는지 대략적인 위치를 파악할 수 있게 되죠. 여기에 추가적으로 유령의 손자국과 상호작용 등 다양한 사진들이 찍히는 핫스팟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베타 서버의 감옥에 나온 지 거의 두 달이 지났는데 아직도 이렇게 벽이 고장난 상태로 있는 걸 보니 개발자는 더욱더 노력해야 할 것 같네요. 이상으로 감옥맵에서 위자보드와 뼈 그리고 각종 고스트 현상을 빠르게 찾을 수 있는 감옥맵 버그에 대해 알아봤고요. 하루빨리 개발자가 팀을 꾸려서 다양한 업데이트와 버그 패치를 내줬으면 고맙겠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